엄마, <laughs> 일로 오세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엄마 여기 있다. 와! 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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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되게 잘한다. 어. 예빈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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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 엄마, 오세요. 엄마한테 오세요. 엄마한테 오세요. 예빈이 까꿍. 엄마, 엄마. 예빈아, 엄마한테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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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예빈아, 엄마, 엄마, 엄마 여기 있어요. 엄마 여기 있어요. 아, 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 어. 예빈아, 엄마 여기 있다. 어, 여기 있어. 엄마 여기 있어요. 손예빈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오, 거기 있었어? 어, 거기 있었어. 어, 거기 있었어. 어이구, 거기 있었어. 예빈아, 예빈이야, 어디 있어? 어? 거기 있었어. 어? 거기 있었어. 오, 거기 있었어. 우와, 목소리 크다. 우와, 예빈. 옳지. 배, 배까지 들어. 배, 배, 배. 배도 들어. 아, 팔만 하지 말고 배도 들어. 오, 어이구, 잘한다. 잘한다.